안녕하십니까, 윤빠TV의 윤빠.
미호
레디!
자, 오늘은 어떤 걸 할 건가요?
용암을 피해라.
용암을 피해라가 뭔가요, 근데?
여기 용암 있다. 용암을 피하시면 됩니다. 살아남는 사람이 승리입니다.
자, 그러면 일단 3인칭을 1인칭으로 교체.
와, 윤빠 교체 동안 때려라. 화가 나, 화가 나. 윤빠 못생겼어. 똥머리야, 똥머리.
자, 어디로 가나요?
자, 그럼 일단 당길까요? 시작 레버입니다.
네.
5초 출발.
어떻게 해야 되나요? 5초 후에 출발하면 되나요?
자, 용암만. 자, 시작!
어디로 가야 되나요?
아, 일단 아무 데나 피하세요.
그럼 일단 방으로 가야 되나요?
피해야 돼요.
방으로?
일단 방으로 가는 게 좋겠죠?
언니 어디 갔어? 나 가운데로 갈래.
아, 일단 도망가야 되겠네, 일단.
그치.
근데 용암이 집 안으로 들어온 거 아닌가?
5초 출발한다고 했어. 집 안으로 들어와요.
그럼 다 죽겠네, 무조건.
아니에요. 끝까지 살아남은 사람이 승리해요. 여기 지하도 있네.
지하에 지금.
지하, 아이고, 아이고, 못 올라가네, 여기.
지하까지 와?
지하까지 있는 것 같은데?
이거 타고 올라가야 되는 거 아닌가?
어디로?
뭐야? 위에서부터 내려오네?
용암 내려? 그치?
위에서부터 내려오네?
어, 맞아. 아, 빨리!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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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언니 빨리 빨리.
지하로 가야 된다, 그러면.
나 지하 왔어. 문 닫아. 윤빠 못 오게 문 닫아. <laughs> 윤빠 윤빠.
지하가 어디 있어? 근데?
윤빠 댄스.
불 붙었다, 불 붙었다! 불 붙었다!
빨리 내려와.
불 붙었어! 어디 있어? 어디로 가야 돼, 어디로?
나 이쪽으로 와. 맨 끝에 쪽으로. 맨 끝에 쪽 왔어. 너.
불 온다, 불.
그쪽?
불, 불.
불.
불, 불. 불.
내려가야지 아빠. 나가려고 하지 말고.
불, 불. 죽었다, 이제 윤빠 죽었다. 윤빠 죽었다, 윤빠 죽었다.
바보 윤빠다. 바보 윤빠다. 내려가야죠.
우후. 어디야, 어디야.
용암. 저 밖에 봐봐. 빨리 들어오지 말아요.
문을 들어왔어. 어디로 가야 돼, 이제?
요즘 가만히 있어요. 아, 이러다가 윤빠 때문에 다 타겠다. 아우, 맨 끝에 봐.
구멍 생겼다. 구멍 생겼다. 들어간다.
안 보여도 참아.
보여.
리스본. 죽었네요. 용암이 지금 떨어지는데요, 지금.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뜨거! 리스본. 사망합니다. 사망. 아! 사망.
피가 피, 피, 피.
아!
피 없으니까 한 개밖에 없어.
사망.
언니 안 타고 있는데?
아.
리스폰?
아하!
예?
여기서 남은 건 미호죠. 미호가 살아남습니다.
예?
아!
예?
리스폰.
사망.
그렇지. 나 미호 아직도 살아남았습니다. 미호 살아남았습니다.
자, 뛰어볼게요. 윤빠 뛰어봅니다. 오, 사망. 용암에 빠져서 사망.
저기요, 저 살아남았어요.
사망.
저기, 저 살고 있는데요?
자, 때려서 사망.
저기요, 저 살았어요, 지금.
때려서 사망. <laughs>
저기요, 저 살고 있는데요, 지금? 저기요, 여기 보세요.
안 돼.
아, 아빠 웃기다.
아, 안 돼.
저기요, 저 보세요. 거기요, 저 보세요.
높은 곳에서 떨어져서.
저기요,
아!
저기요. 저 어디 있는지 알아요?
네.
저 살아남아 있어요. 대박이지 않아요? 내려오세요.
제가 때려볼게요, 이번에. 안녕. <laughs>
저요.
하지 마.
안녕. 안녕.
하지 마.
방송 다 들립니다. 여기서 역시 미호가 살아남았다고 한다.
안녕.
아,
아하, 자원 캐야겠다.
안녕.
하지 마.
그만할게요. 이제 그만할게요.
자, 여기서 제가 살아남았습니다. 어떤 말을 하고 싶나요?
하지 마.
아니야. 화면 돌리는데 맞았어요. 화면 돌리는데. 절로 가볼게요.
자, 저한테 와보세요. 용암 타고 내려오면 돼요.
어디야?
용암 탈 때 떨어지면 안 죽어요.
근데 용암 타다가 죽던데요, 보니까. 자, 용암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용감한 윤빠가.
멍청한 윤빠.
<laughs>
와, 사망.
이어폰 들어야 되는데?
요거 떨어질 때 하늘 보면 장난 아니지. 하늘 보면서 떨어지면 장난 아니지. 와, 사망. 자,
막제.
와, 같이 사망.
<laughs>
같이 사망했네요.
나무칼.
아, 하지 마, 윤빠.
저기요.
아, 사망.
윤빠 하지 마. 못생긴 윤빠 하지 마.
나무칼 만들려면 한 개가 더 필요하네.
아, 사망, 사망, 사망.
못생긴 윤빠 하지 마.
나오세요. 절로 가야겠습니다.
저는요, 칼이 있습니다.
절로 갈게요. 절로, 절로.
저한테 오세요.
절로 갑시다. 내려 뒤로, 뒤로, 뒤로 뛰어봐.
어디 밑에?
못 가나 일로?
어? 이쪽 용암 있어.
아, 올라가는데, 올라가는데. 아유, 올라와. 일로 와야지, 일로.
어?
위로 올라와야지, 위로.
저기요, 저 지금 용암에선 괜찮아요.
내려가는 길이 있는 것 같은데, 여기. 아, 사망.
언제까지 사막놀이 할 거예요?
<laughs>
이 시시한 사막놀이 같은 이라고 이 못된 사막놀이.
올라가세요, 일로. 올라가라니까. 이 자꾸 때리면 나도 때릴 건데, 그럼.
안 때릴게.
저기요, 저기 윤빠님 앞으로 나가세요. 앞으로, 앞으로. 아.
올라가는 길 없어.
저기요, 저 지금 살아남았습니다.
있어, 올라가는 길.
가봐.
무슨 얘기하고 싶어요, 저한테?
저한테 무슨 얘기 해주고 싶나요?
올라왔어요.
저한테 맞고 싶나요?
아무 얘기도 할 얘기가 없는데요. 마크.
자, 용암 타고 잘만 내려가면 돼.
용암 타고 어떻게 내려가?
나 그래 나무 캐가지고 나무 칼 만들었어.
아빠가 한번 윤빠님이 해볼게요. 오! 됐다 됐다. 성공 성공 성공.
어디?
성공 봐. 성공.
어디 이쪽으로? 어디로?
성공인데?
성공, 그냥 성공이래. 난 나무집을 만들 거야.
성공했습니다.
이쪽으로 안 돼.
잠깐만 기다려봐. 그 언니 잘 못하는 거라서. 자, 기다려보세요.
윤빠님이 지금
어딨어?
윤빠님이 저로 가고 있습니다 지금.
안 돼! 잠깐만. 네, 다시 해볼게.
오, 오 무서워. 어 무서워.
아!
어 무서워.
어떻게 돼야 할까?
어 무서워.
아, 안 되는데? 잠깐만, 용암에 떨어지는 건데.
어 무서워. 어 무서워.
레르 지금 하고 있어요. 잠깐만 기다리세요. 레르가 간다. 아, 거의 다 될 수 있었는데, 레르.
아 떨어짐. 오!
오,
어 사망.
레르야, 넌 올 수 없는 거구나.
요렇게 하면 되는데 요렇게.
어? 레르 좀 해주세요, 나중에.
저도 못한대요. 저도 못해요.
완전 못하시네요.
어디로 가야 되지?
나 이걸로 집 만들어야지.
아.
계속돼.
언니가 어떻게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아, 나 나무 캐야겠다. 룰랄랄라.
어, 네! 사망.
자, 레르.
방송은 여기까지 찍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용암을 피해라.
지금 아, 싫어.
사망하면서 끝. 방송 종료하겠습니다.
네, 여기서 미우가 승리!
방송 종료.
아, 싫어.